저기는 아직까지 캠벨 그대로 하고 있고요. 이쪽만 이제 샤인머스켓을 심어놨는데 잠시 한번 들어가서.
아, 토질은 완전 마사는 아닌데, 그렇죠?
객토를 엄청 한 1m 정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원래 여기가 이제 원래는 논이었는데
예.
네.
이 사람들이 여기다 이제 돋아가지고 한 15년, 몇 년 되는 모르겠는데 캠벨 포도밭을 하고 있었어요.
예.
저 밑에 같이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흙을 좀 더 넣어가지고.
예.
여기가 땅이 점토질이 좀 많아요. 근데 요게
아, 그래요?
예.
점토질은 처음에 키울 때는 조금 힘들어요.
예.
뿌리 활착도 잘 안 되고, 물을 많이 주면은 잎이 오그라들고 이런
예.
음,
예.
문제점들이 많아.
예.
그래서 이런 점토질은 물을 짧게 주셔야 돼요.
예.
한 번에 많이 주시면은 이게 끝에 이 나가는 생장점이 돌이 말려 들어가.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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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마르면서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을 받아요.
예.
그러면서 바로 나타나는 게 잎이 오그라들어. 그래서 물이 너무 많으면은
예. 예.
수분은 필요한데 수분을 공급을 못하게 돼 있어.
예, 예, 예.
물이 너무 많으면은 뿌리가 문제가 돼서요.
예.
그러면 잎이 다 말려 들어가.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런 땅은 물을 짧게 자주 주시면 돼요. 너무 또 자주 줄 필요는 없고,
예.
그러니까 한 요 정도 파서 보면은 뭉치잖아요.
예, 예.
자, 요 정도면은 아직 물 안 주셔도 돼.
예.
자, 이게 살짝 퍼스러질 때 물을 주시는 거라.
예.
살짝 퍼스러질 때 물을 주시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물 빠짐이 잘 될 것 같으면서도 이게 점토질이 있어.
예, 예.
자, 이런 땅은요, 처음에 키우기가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음,
그렇다고 아주 힘들진 않아요. 물 빠짐도 적당히 돼서. 그런데 한 3년째 되면은 굉장히 좋아져, 이런 밭은.
예.
이런 밭은 3년째 되면 거름도 적게 하셔야 돼. 거름 많이 하면은 세력이 되게 좋아져.
음.
근데 거름이 좀 처음에 만들 때 거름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예.
아, 이게
예.
예, 예, 예.
소그름 들어갔죠?
예, 소금 들어갔는데,
예,
네.
제가 지금 이제 좀 배우고 있는 분이
예.
네.
네 차를 넣으시라 하더라고요. 그때는 여기 1100평이었거든요.
이게 이제 유기물을 넣을 때는요,
1100평.
예.
발효가 제대로 된 거 넣으면은 조금 많이 들어가도 문제가
예, 예.
음,
덜 발생해요.
예.
근데 이게 발효가 좀 덜 된 게 많이 들어가면은 안에 이 부식되는 과정에서 염류 농도가 높아져.
예. 예.
음,
그러면은 이 삼투압 원리에 의해서 이게 역삼투압이 걸려요.
예. 예.
그러면은 클 때는 웬만해서는 역삼투압이 안 걸려요. 막 성목일 때는.
예.
근데 어릴 때는요, 뿌리가 아직까지 포트상에서 이제 심어놨기 때문에 이제 뻗어나가는 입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토양의 염류 농도가 너무 높아도 잎은 오그라들고 이게 빠지지는 않고 끝에 나가는 이 생장점은 말라 들어가.
예. 예. 예,
뭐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잎은 더 크고 도리 생장점이 밑에 있어.
예,
그렇죠. 밑에 있고 안 올라와. 이런 현상이 생겨요. 그게 자, 갑자기 비료를 많이 넣어도 그래요.
예, 음,
자, 여기는 이제 유인할
예,
때까지는 물 외에는 주시면, 물 외에는
예,
음,
그렇게 해서 관리하고, 유인을 하고 나면은 비료물을 주되 아주 소량으로
예,
음,
연하게, 뭐 한 10일에 한 번씩이나 소량으로 연하게. 그러다가 6월 중순 넘으면 장마가 오잖아요.
예,
음,
그때는 이 물도 줄여야 되고 그 비료도 주지 말아야 돼.
음, 음,
왜냐하면은 섭만 먹어도 이게 잘 자라.
음,
아, 예,
공기 중에 섭만 먹어도 그 전까지는 천천히 나가다가
예,
음,
갑자기 6월 중순 이후 7월달 다 돼가면 비가 자꾸 오잖아요.
예,
그러면 비닐을 덮어놔도 공중에 습도가 있어요.
음,
그 습만 먹고도 마디가 요래 가던 게 갑자기 쫙 빠져.
아, 예,
그렇죠. 그때 물을 최대한 굶겨야 돼.
음,
음,
굶기고 개폐기는 환기를 잘 넣어야 돼. 그래서 습을 잘 날려야 돼.
예,
그래야지 이게 마디가 덜 빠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6월 한 20일 요래 됐다 싶으면 비가 자주 오고 하면은 물도 주는 걸 관주하는 걸 줄여야 되고 그 비료하는 것도 멈춰야 되고.
음,
그럼 그때 이렇게 마디를 짧게 하려면은 무슨 뭐 칼슘제라든지 이런 거 안 쳐도 돼요?
네. 예. 이제 아니 인산 뭐 불효나 이런 거 있잖아. 인산가리 불효 같은 거 정량으로 타갖고 너무 강하게 타면은
예,
음, 예,
어린 놈이 너무 강하게 맞으면 또 너무 안 나가. 생장점이
예, 예,
예,
막혀서.
예,
그래서 불효를 정량으로 타서 엽면시비로 뭐 살충제 같은 거 칠 때 섞어서 쳐주고 이러면은
예, 예,
예,
마디가 덜 빠져요.
음,
아,
그리고 인산을 자꾸 이렇게 먹어버리면 이 나무 자체가 좀 단단해져요.
예, 예,
음,
자꾸 수분하고 질소는 자라긴 잘 자라되 나무가
음,
예,
물러.
음,
근데 인산하고 칼슘하고 이런 걸 주면은 조직 자체가 건강하고 단단해져요.
예,
자, 한 번은 칼슘 주고 한 번은 인산 뭐 불이어 주고 이런 식으로
음, 음,
예, 예,
장마기가 딱 오기 전부터 딱 시작을 하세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이제 2, 3일 전부터 비가 뭐 며칠간 온다 이러면 미리 뭐 칼슘을 한번 미리 쳐놓고,
장막이 오기 전에
예,
그리고 비가 오다가 중간에 날이 개고 이러면 불이오는 한번 인산가리 한번 살짝 쳐놓고 엽면시비.
엽면식을 한다는 얘기죠.
예.
엽면식.
거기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마디를 잘 잡아가는 거예요.
초기에 여기 많이 나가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항상 보면은 잘 크다가 갑자기 쫙 빠져. 내가 비료물 줘서 가냐?
음, 음,
그게 아니라 비가 오면은 토양의 습도도 올라가지만 이 공기 중에 습도가
음,
예,
올라가기 때문에 잎 기공을 통해서 그 습을 다 먹게 돼 있어.
예, 예,
그래서 막 갑자기 자라는 거라.
예,
자, 그리고 갑자기 너무 빨리 자라다가 빛이 딱 뜨면은 잎이 다 오그라들어요.
예,
음,
이게 도장지처럼 쭉 빠진 거는요, 이게 너무 연하다 보니까 이게 이 수분 용탈이 더 급격하게 이루어져.
예, 예. 음,
음, 예, 예,
연하게 자란 게.
예,
그러니까 갑자기 수분이 용탈이 확 오는데 뿌리에서 그 수분을 받치겠어요? 못 받쳐. 그러니까 다 오그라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그 전에 이 나무 자체를 미리 건강하게, 연하게 말고 건강하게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면은 그런 게 훨씬 더 나가고.
예. 1년 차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마디를 쭉쭉 안 나가게 잡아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무가,
예,
자, 요런 거는 지금 마디가요, 뭔가 뻣뻣이 덜 올라오는 느낌 딱 받잖아요.
예,
마디에서 짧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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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절대 밑으로 비료를 준다기보다 위로 나르겐 있어요.
예, 음, 음,
저 질소 한 6% 이렇게 나르겐.
음, 음,
넘치지가 않아. 양분이. 딱 그냥 어린 묘목이래 관리하기 좋아요. 그래서 나르겐을 엽면 시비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쳐주면 잘 자라 올라와요.
음. 아, 지금 뭔가 모르게 약간 멈추는 듯이
예, 요게 이제 토양에 습도가 높아요, 요게.
아,
그래서 그 나르겐을 주든지 아니면 아미노산.
예, 예,
자, 엽면 시비로 해서는 탈이 없어요. 자, 근데 너무 이래 어릴 때 인산가리는 엽면 시비 해도 탈이 나.
음, 아,
이 잘못하면 막혀요.
음,
그래서 비료는 한 이 정도 유인성 꺾었을 때는 하고, 그전에는 이 아미노산이나 나르겐 있어요.
예,
뭐 그거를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쳐주면은
음, 아, 유인선이 요걸 이제 일단 꺾었을 때 인산 칼슘 같은 걸 좀 주고,
꺾어서 이제 나갈 때쯤 밑으로 이제 비료 뭐
음,
아,
19, 19나 20, 20 이게 예를 들어 뭐 한 600평이다 이러면 소량으로 2kg 이런 식으로
예,
음,
예,
막 남들 5kg 넣으라고 5kg 넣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
음, 예,
그때는 막 마디가 걷잡을 수 없이 빠져.
예, 예,
예,
한 2kg 이래 줘가지고는 아주 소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조금 더 잘 나가.
음, 예,
그리고 이 장마기가 다가오면은 그 비료도 끊어야 돼.
음,
물도 줄여야 돼요.
예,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잘 밑에서 못 받치는 거 위에서 쳐서 잎을 통해서 바로 먹게끔 해줘야 돼요. 자, 요런 잎이 약간 뭔가 덜 빠지는 느낌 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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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요런 거는 나르겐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치세요.
음,
그러면 잘 올라오고.
예,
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나르겐 딱 들고 쳐줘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질소가 나르겐 6%, 인산이 한 4에서 5%예요. 그러니까 마디가 길게 빠진다든지 웃자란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음, 예,
예.
그냥 건강하게 잘 자라.
음,
자, 물은 주기는 주되 일주일에 뭐 예를 들어 1시간이면 1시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막 2시간, 3시간 주지 말고요. 아니면 5일에 뭐 한 3, 40분 주든지. 자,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물을 저 밑에 관정에서 오는 물도 있고, 요 위에 저수지 물을 지금 이렇게 연결을 시켜놨어요.
예. 네.
저수지 물을 이렇게 당기다 보니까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laughs>
<laughs> 하면 그냥 물이 그냥 똑똑 떠지는 게 아니고
예.
그러면
똑똑똑똑똑.
그럼 시간을 줄여야지.
일주일에, 만약 일주일에 남들 1시간이면 여기는 한 40분만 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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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이게 물 주는 거를 막 참고 있습니다. 참고.
예,
자, 잎이 오그라든다 이러면, 아, 내가 는 저기가 녹잖아요.
<laughs>
예.
뒤쪽으로는 원래 유가 묻어갖고 물을 잘 빼야 돼.
아마 묻었을 것 같은데?
이게 물이 밀고 들어와 버리면은,
육안.
요쪽에만 묻었습니다.
아, 이쪽 오른쪽만.
요 뒤에 저수지에서 들어오는 물을 차단하려고.
요거는 천근식이기 때문에,
예.
예.
물이 바로 밀고 들어오면은 바로 그 물을 많이 먹게 돼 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일반 과수는 저 밑에 뿌리가 있어서 물이 좀 밀고 들어와도 좀 타격이 덜해요. 근데 천근식은 바로 타격이 와. 그래서
저기가 지금 도랑입니다.
아, 또랑이에요. 또랑이 저리 물을 흐르면
요 넘어가 도랑 뚝입니다. 저기가.
음.
또랑 또 그래도 비가 많이 오면 저리 이리 밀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지금 스며드는 것보다도 그거는 제가 파악을 못 하고
물이 져서 스며들옵니까, 지금? 이거 높였는데? 예,
원래 지금 제가 걱정인 게 일기예보 보면은 7월 달에는 뭐 한 달 내도록 비가 오네 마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왔는데, 예.
예,
솔직히 이게 그렇게 제가 하라고 시키기에는 막 힘드는 작업이라 이 토양이 이 밭이 낮은 데가 있어.
음,
비가 오면 길보다도 낮고 비가 많이 오면 밀고 들어올 것 같은 이런 데는요,
음,
예, 그런 경우,
원래 좀 낮은 곳에 웅덩이를 파야 돼요.
예.
파서 저걸 묻어야 돼. 뭐 500mm 짜리나 이런 걸 묻어가 그 수중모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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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갖고는 어림도 없어요. 비가 그렇게 많이 올 때는
예,
음,
2인치짜리로 퍼내야 돼.
예, 예.
음,
2인치짜리로 퍼낼 때는 그 관을 묻어가, 관을 연결해서 저 옆에 개울가 쪽으로 다 빼버려야 돼요.
예,
그러면은 물이 그쪽으로 흘러서 그쪽으로 물이 떨어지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원래 아마 그런 집들이 여기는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안 그런데 예,
여기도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지금 저쪽에 와 보시면은, 저쪽인데, 스며드는 거를 막기 위해서,
네. 지금 잘 먹고 들었죠. 지금 이쪽으로 이리. 아, 비 맞아서 가는구나.
요거는 지금 비비마다 그랬습니다.
아, 비 맞아서.
예, 예. 유관을, 저기서부터 끝까지 다 유관을 묻어서, 일단은 이거 들어오는 거는 일부는 차단시키려고 했어요.
예, 예. 아, 이 정도 깊으면 괜찮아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여기서 이 물이 땅 속으로 해서 저 끝까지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 정도 깊으면은. 예. 어디에 물이에요? 이어서 오는 물이.
여기 물이. 여기 고인 물이 지하로 해가지고
아,
음, 그걸 묻어 놓으셨어요?
바로 묻었어요.
아, 잘하셨어요.
원래부터 묻혀 있었어요, 이게.
아, 그래요?
아, 잘하셨네.
예, 예, 예. 그래갖고 저까지 있는데 문제가
어,
예.
뭔가 하면은, 저 끝에 도랑 쪽에 가면은 이게 물 흐르는 곳이 낮아.
예,
근데 비가 많이 와서 도랑물이 수위가
그게 역류가 되지.
예,
높아요, 지금 내 생각에.
예.
예.
수위가 높아지면 역류가 되지.
그러면은 이 물이 빠져나가고 이게 도리어 일로 밀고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역류하겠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까 사람 말대로,
그러면은, 그 밀고 들어오고 물이 고이는 쪽에 그 땅을 파서요.
예, 예,
한 1m 이상 파야 돼.
음,
막 한 1.5m, 2m 파가지고, 거기에 저 플라스틱 있잖아요. 저 옆으로 물이 안 새나가게
예,
예,
묻어놓고 거기에 이런 2인치짜리 넣어놓고 물이 그렇게 흘러 들어오면 밖으로 빼야 돼요.
음,
그래야지 물이 안 잠겨. 이제 원래 낮은 데는 그럴 확률들이 지금 있어갖고 솔직히
음.
예, 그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걱정이 많아, 제가.
예, 원래는
예.
하면서.
장마가 좀 이렇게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저쪽에 지금
예.
그러더라고.
그 도랑으로 나가는 그 뭐죠? 그 구멍이
예.
예, 예,
밀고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거는 일단은 차단을 시키고,
예, 예.
네.
아,
이어서 나온 물은 퍼내는 쪽으로 가야 되지
네.
아, 그렇게 하신다고?
않겠나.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이 비가 여기가 그런 데다 싶으면 미리 좀 파가지고 미리
그렇게 하셔도 되긴 되는데,
예, 예, 예.
대처를 할 준비를
예,
비가 많이 온다니까.
하셔야 돼요. 뭐 적당히 오면은 수중모다 갖고도 퍼올릴 수 있는데 그거는 그 양을 만약 많이 밀고 들어오는 건 못 받쳐내요.
예, 음,
사장님, 그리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이걸 지금 밑에서 두 개를 같이 받아 올릴 생각이거든요.
예.
아,
이거를.
이어서 이렇게 받아 올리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예.
이래갖고, 하나는 올려보내고, 하나는 올려보내고 하는데,
예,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예.
아니면 이걸로 가서 만약에 잘라서 한다 이러면은 50cm 정도 올라왔을 때 한 뼘에서 잘라서 하나는 요리 보내고 하나는 요리 보내고.
예. 예, 예, 예. 예, 예. 요 두 개를 지금 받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 철사선이, 이 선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관계없죠, 그거는, 그죠?
그래 하셔도 돼요. 네. 관계 없어요. 관계 없고, 자, 이것도 유인할 때 한 이 정도 올라왔을 때 서서히 눕히세요.
관계없죠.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너무 어릴 때 눕혀버리면은 이 수관이 안에 아직 작잖아요. 이걸 눕혀버리면 안 나가.
예,
그렇죠.
이게 안 나가요. 꺾여서. 이게 직립식으로 됐을 때 얘가 잘 자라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정도 올라왔을 때 서서히 꺾어서 잡아줘야지 잘 나가.
예,
이건 따도 되나요?
예, 그건 따야지 이제 잘 나가지.
예, 예, 예. 이것도 눕힐 때도 한꺼번에,
이렇게 한 개로 오는 거 있죠. 자, 한 개로 오는 거는 유인선에서 한 50cm 정도 올라오면은 너무 어릴 때 잘라버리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목질화가 시작돼. 약 이 정도 올라오면 여기 단단하게 형성이 돼요.
예, 예, 예.
그것도 한 뼘 정도 밑에 자르고 한 뼘 정도 밑에 자르면 결국은 여기 또 자라 올라와서 요쯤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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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럼 여기서 눈에서 받아서 요리 제끼고 밑에 눈에서 받아서 요리 제끼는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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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꾸고,
음,
자, 근데 요 정도 올라왔는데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부초를 따는 사람이 있어.
예, <laughs> 예,
예,
유연할 놈이 없어져요.
예, 예, 예,
음,
요거 생각 잘 하셔야 돼. 그런 실수하는 분들이 많아서, 예, 그런 실수하는 분들이 많아요.
약간, 예, 이거는 놔두고, 이렇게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일단 너무 밑에서는 잡지 말고요. 이거는, 예, 예, 예,
요게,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여기 올라오는데, 이게 밑에서 오는 건 시원찮다.
네.
음.
그러면은, 이놈은 여기로 가고, 부초를 받아서 여기로 가고, 그건 안 되나요?
그러면은 차이가 2대 1대.
그러면 그 굵기가 다, 굵기가 달라.
그래, 그래.
차이가 최대 3대 1대일 수 있어요. 얘가 3배 굵고 얘가
아,
예,
가늘라. 자, 잘라서 똑같이 받아버리면은 양쪽으로 굵기가 똑같아요.
아, 그러네. 예,
음,
무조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아니면 아예 기역자로 그냥 처음부터 가셔도 돼요.
예,
3m를 기역자로 그냥 가셔도 되고.
예, 예. 그 나무 상태에 따라서 이제 그때 그때 판단을 하는 게 좋겠다, 그죠?
예, 예. 자, 지금 밑으로 누가 아유 뭐 빌어줘야 되는데 하면 큰일 나요.
음,
빌어주면 이파리 다 오그라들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나르겐이나 아미노산 가지고 엽면 11호만.
음,
자, 그렇게 해서 쳐주시면은 잘 자라 올라가요. 지금 이제 6월달 다 돼 가는데 원래는 이게 유인선 가까이 거의 올라와 있어야 돼.
음,
이게 언제 심으셨어요?
근데 지금 앞에 이 나무는, 이런 나무는 지금 지난 1월 날 심었어요.
예.
<laughs>
음. 죽어서 다시 심었나요?
죽어가지고,
아,
예.
싸게 날 거라고 기다리고 있다가 안 돼가지고, 그래, 이제
예, 예.
자, 묘목도 뿌리가 되게 좋은 묘목을 심어야 돼요.
김치는 이제, 예.
음, 음,
그래야지. 자, 딸기 모종도요, 저 모종 상태가 뿌리가 좋고 좋은 걸 심으면은 그게 농사가 잘 되는데, 뿌리 상태가 안 좋고 묘목이 안 좋은 거 심으면은 한 해 고생해.
음,
자, 딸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심으면 잘못하면 폐농해요.
음, 예,
그래서
살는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이 원목 있잖아요. 이게
예,
접목나무가,
대목이, 예,
대목이 지금 저쪽 굵기 한 저 정도가 딱 좋아요.
예.
이게 너무 굵어도 안 되고 적당히 굵은 사이즈가 좋아요.
음,
이게 과연 이제 살아줄 건가.
네.
살긴 살겠죠, 지금 심어도.
자, 이거는 지금 정산을 너무 많이 해서 얘가 수분이 부족한 거라.
아이고, 그래도 이게, 예.
자, 여기는 지금 또 물이 부족해.
음,
요런 거는 따로 이걸 주기 위해서 다 풀 수는 없어요. 물조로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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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조로를 살짝 주고 엽면 시비로 아니면, 예, 지금 이게 말라져가는 느낌 받잖아요.
요런 부분들. 요런.
그쵸?
아,
이게 물이 부족하면 분 같은 게 있죠. 털 같은 게 많아져.
아, 아,
물이 부족하면은,
네, 털 같은 게. 자,
예.
음,
물이 충분하면 이게 윤기가 나. 윤기
아,
음,
안 하고 좀 반들반들하고 이 털 같은 게 좀 적어요.
예, 예.
지금 저 한번 보세요.
예,
아,
저 물 제대로 먹은 거.
음,
아, 이런 나무들은.
요게 이제 물을 제대로 먹고,
그쵸? 윤기가 나죠. 분이 이 털 같은 게 적고,
아, 아, 예.
음,
제가 물을 좀 덜 먹었다 이래 보시면 돼요.
아, 아이고야.
자, 그래서 저런 데는 저 물조로 가지고 해결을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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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해서 주고, 엽면 시비로 물조로 위로도 한번 주고, 잎에도 주고, 예, 밑에도 좀 주고.
밑에도 주고, 밑에도 주고.
자, 유인선에서 유인 꺾을 때까지는 나르겐하고 아미노산 외에는 밑에는 절대 비료 주지 말고. 자, 요거만 잘 알아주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올해 식재한 샤인머스켓 전체적인 컨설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